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알려드리는 고바퀴입니다. 고바퀴님 유튜브 영상도 너무 잘 보고 있고 블로그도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한번 뵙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문의드리고 싶은데 한번 뵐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광고주분들의 현재 마케팅 상황 중에 굉장히 잘못하고 계신 것을 발견하고 미팅을 하러 딱 갔을 때, 원장님 혹은 사장님 지금 이것 이것 잘못하고 계신데 빨리 수정하시거나 등록하셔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매체가 있습니다. 뭘까요? 정답을 아시겠나요? 바로 내비게이션 혹은 지도 등록입니다. 현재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지도는 네이버지도, 카카오맵, 구글맵이 있습니다. 휴대폰용 어플로는 티맵이나 카카오맵 등등도 많이 쓰고 계실 겁니다. 제가 차를 운전해서 직접 찾아뵈려고 했는데 상호를 내비게이션이나 지도에 검색을 했는데 똑바로 검색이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과연 이런 경우에 우리 사업장을 찾아오려고 확실하게 마음먹은 사람들이 지도나 내비게이션을 보고 편안하게 찾아올 수 있을까요? 정말 끈질기게 나는 거기 꼭 가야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야 어떻게든 알아내서 오시겠지만 한번 가볼까? 라고 생각을 하고 검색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여기 폐업했나? 사라졌나? 라고 오해를 하고 최종 방문해서 이탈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꼭 고객 입장에서 우리를 어떻게 찾아오는지 동선을 파악하시고 이렇게 내가 놓치고 있는 플랫폼이나 매체들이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상호가 정상적으로 노출되지 않는다면 지도나 내비게이션, 회사에 전화하거나 혹은 홈페이지에서 직접 등록하실 수 있으므로 꼼꼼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놓치고 계실 만한 지도와 내비게이션들을 모두 제가 목록으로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시간 내셔서 쭉 한번 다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마케팅 알려드리는 고바퀴였습니다. 감사합니다.